내가 뚜껑 열고 다니다가 푹푹 하잖아.
문 두께도 좋네. 옛날에 제가 국산차가 왜 싫었냐 하면, 요즘은 아니지만 이게 순정 AMG 앞뒤랑 옵셋은 똑같아요. 틀려요? 레터링.
AMG 사각 머플러 이거는 순정이다.
아, 이건 순정 들어간 원래 있던 거예요?
아니, 아니지. 원래는 500 순정이 한 발 한 발로 들어가는데 얘는 두 발로 들어가.
예.
근데 이 사각팁이 요즘에 나오는 AMG,
Distraction, clawing at the ghosts I'll never meet. Oh, and I don't know where they go when they vanish in the
옛날에 AMG는 둥근 팁으로 AMG 팁이 있거든. 근데 그건 좀 됐는 거고, 요즘에 bi-turbo 올라간 거 AMG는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OEM 제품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존나 많은데 이건 정품.
그럼 정품으로 전차주가 배기 짤 때 이거랑 같이 가져와서 딱 AMG 적혀있네.
그래서 같이 있는 거지, 사각팁으로. 짝퉁으로 하면 위에 AMG가 없거든.
이건 카본 스포일러예요?
카본 스포일러 이건 희야가 있고. 니도 알다시피 오픈카 이거를 이게 그 센서인 거 알지? 닫고 하는 거. 뒷자리에는 캠핑 갈 때 아니면 뭐 없고.
와, 형님 차 진짜 깔끔하게 타네.
이 닫아. 아예 안 넣는다, 뒷 트렁크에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닫고. 근데 중요한 게 희야 차만의 장점, 전동 트렁크가 있다.
예. 원래는 없어요?
아예 없다. 보온이도 없고 아예 없어.
이건 애프터마켓 제품이에요?
없어. 정품. 그냥 순정 출고 당시에 이게 있는 거지. 5호도 없고 6호도 없고 다 없어.
네.
근데 이 연식만 이게 있어. 정식 출고된 차량만. 나머지는 전부 내려서 땄거든.
그러니까 스포츠카는 다 이 수동에 <laughs> 손으로 다 하는데.
근데 이건 전동 트렁크가 있지.
예.
장점인 거지.
와, 접히는 것도 안으로 살짝 들어가고 접히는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여기 카본 이런 건 그냥 다 입힌 거고.
전면부에는 뭐 특징적인 거 없어요? 원래 이거 그 다음인가? 이게 그 사라지잖아요. 헤드라이트가 땅콩 모양이 아니고.
이렇게 되는 거지.
예, 예.
근데 나는 이 디자인 더 이쁜 것 같아.
저도요. 이게 CLK라든지 W203인가 C클래스 있잖아요.
그치.
땅콩 헤드라이트 그런 딱 느낌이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그릴은 도색한 거예요?
필름 입혔다 이것도.
필름? 반반은 순정이에요?
반반은 순정. 옛날에 63 같은 거 보면은 여기 아가미 있어.
예.
원래 63 순정을 보면은 이렇게 아가미가 3개가 박혀져 있거든. 이게 공기 흡입 들어가는 게.
예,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순정이라서 없고, 원래 65 AMG는 이게 있다.
근데 이거는 이제 SL500은
500은 없지. 그 다음 엔진을 열면 8기통이 딱. 엔진이 족방 크지 그냥. 그 다음에 검정색의 레드 시트 찾기도 쉽지 않고 솔직히.
아, 이거 컬러도 순정 컬러예요?
검정색이 그냥 검정색 시트인데
이게 자연흡기 NA 엔진에 그 엔진은 건든 거 하면 매핑 말고는 없는 거예요?
없지. 그 다음에 수리되는 걸로 그냥 타는 거고. 오일 새고 이런 거 경고등 뜨고 이런 것도 지금 한 개도 없고.
그러네요. 보니까 깔끔하네.
냉각 상호수 이게 잘 터져. 근데 이게 좀 터져.
아, 이게 고질병이에요?
그 다음에 ABC 호스가 좀 터지고.
ABC 호스랑 요 이제 라지에이터 호스.
좀 터지지. 근데 이 상호수를 구하기가 좀 쉽지 않아.
아, 이 호스를 구하기가 쉽지 않다고요?
형 이베이에서 이렇게 했는 것 같거든. 국내 재고가 없어서. 이게 S500에 들어가는 엔진이야. 똑같은.
S500 엔진.
엔진 미미도 했거든. 그랬기 때문에 승차감도 괜찮은 거고.
요 혹시 쇼바 가격 좀 나가요?
나간다. 근데 SL이 이게 신차 출고가 2억 가까이 되는 차잖아.
<laughs> 나간다 그럼. <laughs> 네.
근데 부품값이 존나 비싸. 근데 진짜 우리나라 정말.
그 Z3도 출고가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그것도 비싼데 이건 얼마나 더 비싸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몰라 하여튼 희야가 제일 처음에 호수를 한 개 살라 했는데 호수 한 개 얼마 한다고요? 약간 익혔는 것 같아 제일 처음.
아, 그래요?
C클래스 타다가 CL63은 내가 수리를 거의 안 했거든.
C클래스는 싸지.
그러니까 그때는 조금 수리를 하면서 탔고 CL은 얼마 안 갖고 있었기 때문에 수리를 안 하고 그냥 팔았고, 이제 이거는 좀 갖고 있으면서 수리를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아니 생각보다 이제 부품값이 어이? 호수 한 개인데요? 하면서 약간 이런 경우가 좀 있긴 있었지.
공인보다 부품이 훨씬 비싼. 근데 엔진룸은 깨끗하다. 사고 같은 건 없어요?
없다. 보험 이력은 형은 한 번도 없고 단 한 번도. 그 다음에 그 전 차주? 거기가 뭐 한 400, 500 한 번 해. 근데 이 차 500 정도. 그리고 웃긴 게 뭔지 알아?
이 차 500이면 뭐.
이 차가 지금 시세가 2300에서 한 2500 정도 할 거거든.
와, 가격이요? 많이 떨어져 있네.
근데 봐봐래.
출고가 2억인데.
이 차를 누가 박잖아. 그러면은 차값은 2300이야 지금 시세가. 근데 나는 이 차 팔 마음도 없고 폐차할 마음이 없어. 그러면은 65 body kit, 이 body kit을 돌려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차 부품 정품으로 수리를 해도 돼.
예.
근데 부품값 여기 그냥 대부분 1000만 넘는다. 그러니까 부품값은 조금 수리할 때는 비싸긴 해 확실히.
예.
근데 요즘에 재생도 잘 되고.
재생 좋죠. 저는 알터 같은 거 스타트 모터라든지 재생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재생이에요. 사람들이 재생은 그 재생보다는 순정이 안 낫나 이랬는데 저는 재생하고 굉장히 오래 썼거든요.
그 니도 스타트 모터 하니까 형 스타트 모터도 그냥 이거는 갈았고 형이.
아, 근데 이 정비성은 좀 빡세겠다. 이게 엔진이 크다 보니까.
근데 형은 이제 이 오픈카는 태어나서 처음인데 이게 또 시끄럽잖아요. 어떤 느낌이었냐면 씨발 양아치 같은 놈 또 지나가는 이런 느낌이 되게 강했어.
저도요, 저도.
근데
<laughs> 우리나라 정서랑 안 맞아요.
맞아. 뚜껑 열고 다니는 것 자체가 좀 그래.
뚜껑 여는 순간 나는 아닌데 양아치로 이제 저 양아치 저거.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근데 다 쳐다봐 어찌됐다. 그런 느낌은 확실히 있고, 시선을 좀 끄는 건 맞지.
아, 나는 외관 디자인을 굳이 형님이 이렇게 해주니까 좋다. 이 벤츠의 문 두께도 좋네. 이래 보면 문 두께. 옛날에 제가 국산차가 왜 싫었냐 하면 요즘은 아니지만 문이 얇아가지고 지금 금방도 보셨겠지만은 열 때 살짝 내려가서 닫을 때 이렇게 살짝 문을 뺄 때는 살짝 내려가죠. 근데 딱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아, 요 뒷창문 2열 창문도 이런 식으로 쪽쪽 창문 또 움직여주네요. 여기다 아마 가면 모다가 하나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을 옛날부터 좋아했던 이유는 요 뒤태 저는 굉장히 세련됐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느 정도 와이드한 리어 휀다가 보이지만은 사실 요 대류등 때문에 시각적으로 좀 더 좀 빵빵해 보이는 느낌이 개인적으로 들었었고요.
이게 검은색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SL이 좀 큰 로드스터인데 아마 이게 검은색이어서 이렇게 크게 안 보이나요?
허브 스페이스를 달았어.
아, 이 뒤에요? 몇 미리 넣었어요?
16mm인가 14mm인가 뒤에 달고 앞에 또 달고.
예. 아, 하면 이게 원래 프론트랑 리어 순정 휀다에, 아, 이게 AMG 휠 넣어서 단 거였어요?
그리고 원래 여기에 18인치인가 들어가 있었거든.
예.
근데 그냥 인치 up을 했고 20인치 꼽을까 19인치 하다가 20인치는 와 이건 아닌 것 같다.
좀 약간 오버스펙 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19인치를 달고 그냥 허브 스페이스를 달자 해서 그냥.
딱 떨어지게 휀다 라인이랑 리어는 똑같은데 이제 페리된 버전이 앞이가 딱 바뀌었잖아요. 땅콩 램프가 아니라서 안 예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치.
뭐 좀 더 세련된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눈은 항상 이쪽으로 갔어요. 제가 시내에서 한 번씩, 제가 한 십몇 년 전에 돈 많은 형님들이 이런 차를 타고 다닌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이거는 돈 있는 사람들이 타는 거였고 지금은 뭐 그렇지만.
와.
그러니까 이제 SL이 500 같은 경우에는 예전 이거는 후기형 마지막이잖아요.
근데 이게 가격이, 예. 예.
전기형을 타는 사람들 보원이 차도 마찬가지고 1회 번호판이 2회째.
예. 아, 짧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긴 번호판이잖아. 이거는 없어. 그러니까 SL인데 이 긴 번호판을 달고 다니는 사람은 트렁크를 개조를 한 거다.
전기형은, 후기형은 이렇게 긴 대로.
근데 후기형은 원래 근데 이렇게 나오고 원래 순정 출고할 때 할 때부터.
근데 이 대류등이 굉장히 빼쪽하게 끝이 뭔가 벤츠스럽진 않아요. 처음에 봤을 때 벤츠스럽지 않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했지만 벤츠는 항상 이 곡선을 잘 살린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빼쭉한 게 뭔가 이제 음식으로 좀 별미 같은 느낌이었어요, 저한테는.
내가 너 저번에 이 BMW 3 시리즈 그 탈 때 어떤 각도가 되게 와 이 차 졸라 이뻐 보이네 했었던 각도가 있었거든.
예.
내가 네 차 그때 봤었을 때.
예.
근데 SL은 있잖아. 딱 한 요 정도 각도나 요 정도 각도나 앞에서 이렇게 딱 봤었을 때가 좀 이쁜 각도다.
아, 요 각도가 진짜 좋네.
얘는 항상 정면 이런 각도보다는 대각선에서 찍는 각도가.
예. 자, 실내를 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 같은 경우는 55 AMG 시트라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AMG가 들어가 있고 이 시트가 여기 컨트롤이 되어 있습니다. 컨트롤 박스가 들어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사이드 스텝 쪽이랑 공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컨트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 앞쪽으로 뺐고 이런 부분들은 보시면 똑같아요. 근데 여기에는 프라이빗한 수납 공간입니다. 이렇게 눌러서 하면 이런 식으로 수납을 하고 닫을 수가 있는 게 이런 게 좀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도어 트림을 보면 달리는 차답게 좀 날렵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이랑 레드입니다. 이 조합은 참 찾기가 쉽지가 않죠. 보시면 D컷에 유난히 이 핸들이 예쁩니다. 저는 실내 리뷰를 할 때 항상 이 핸들이 웬만하면 뭐 괜찮은 핸들도 있지만 와 진짜 이 핸들은 예쁘다라고 한 게 그 이탈리아 장인이 만드는 그 나르디 핸들, 그거 말고는 사실 없었거든요. 그런데 D컷이라는 세계를 알고 나서부터 와, D컷 핸들은 진짜 이쁘다 생각했는데 최근에 이제 이 E70 50i의 BMW D컷 핸들, 또 이 벤츠의 D컷 핸들은 조금 다른, 이게 DTM 핸들이라고 하는데 이게 더 작고 뭔가 날렵해 보입니다. 아까 오너 인터뷰에서도 봤었지만은 벤츠는 이 곡선을 잘 살리고요. 그리고 여기에 ABC 스포츠라고 서스펜션의 세팅을 좀 달리 해주는, 쇼바를 높이고 안 높이고 하는 쇼바 컨트롤.
예. 어허. 와, 진짜 많이 올라간다. 형님 오프로드 됐는데요?
다 내릴게.
예.
지금 이게 한 칸,
와, 꽤 많이 올라가네.
이게 두 칸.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다 그래가지고 다 내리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스포츠, S는 스포츠, C는 comfort, M은 매뉴얼이라서 여기에 paddle shift가 있는데 차주 형님 뭐 요거는 잘 사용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계기판은 이 계기판이 기아 포르테였나? 하여튼 이런 느낌의 기아가 한창 이제 성장할 시기에는 다양한 BM이든 벤츠든 좀 잘하는 것을 따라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제가 기아 어디 쪽인가 하여튼 이런 느낌의 디자인을 했던 게 기억나는데 시동을 켜기 전에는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키 on을 딱 해보면 요렇게. 그리고 여기에 벤츠 로고가, 아, 잠시만요. 그럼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이거는 여기서 송풍구를 컨트롤 할 수가 있는 거, 비상 깜빡이라든지, 그리고 여기가 그 버튼이 있습니다. Open on off 버튼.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뚜껑 열었지.
뒤에 트렁크는 그 해놨어요. 열릴 수 있게끔. 개폐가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최근에 이 까브리올레를 리뷰를 했었는데 거기보다 <laughs> 훨씬 빨리 되고, 여긴 deflector. 이 deflector 있고 없고가 바람이 들어오는 정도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이거는 수동이고 대부분 그리고 SL이 바람이 이렇게 나오잖아.
예.
이거 날라가서 이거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이게 날아간다고요? 바람이.
이게 없어. 이게 없는 차들이 SL이 대부분인데 이거 한 개도 구하기가 쉽진 않은데 다 갖고 있고. 이거를 여기를 누르잖아.
예.
그러면 불이 들어와. 그 다음에 이거를 조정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그치.
예, 요, 허리 부분.
그 다음에 이걸 조정하는 거는 이제 여기 시트 뭐냐 조정하는 거.
예.
이제 이거 AMG 이게 원래 순정은 없거든.
예.
이제 이렇게 하면 뒷자리에서 이렇게 있어. 나 여기 지금 수납을 해놨거든, 이렇게.
아, 맞네. 오, 좋다.
수납 공간. 저쪽도 있고. 그 다음 이제 이걸 누르면 그냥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뭐 이렇게 박을 수 있는 게 있고.
예. 아, 요거는 GT3랑 똑같네요. 이 휠은 무슨 휠이에요? 이것도 AMG 휠이에요? 19인치에 이 뒤가 잘 따른다고나.
뒷타이어가 1년 못 타. 무조건. 버튼을 누르잖아? 그럼 자동으로 올라온다.
이게 약간 포르쉐처럼 타르가 타입이네요. 이게 전복됐을 때.
내가 아까 방금 내리고 있었잖아. 내가 뚜껑 열고 다니다가 푹 하잖아. 이게 그냥 자동으로 쿵 올라온다. 내가 깜짝 놀랬다, 그래가.
<laughs> 아, 근데 난 이게 수동인 게 마음에 드네.
근데 닫을 때는 이걸 한번 올리면 이렇게 올라가잖아.
예.
원터치로 올라가잖아. 여기에서 한 번 더 올려야지 이게 뒤에 게 올라온다.
버튼이 두 개죠, 지금.
아니, 한 개.
아, 한 개로.
내릴 때는 한꺼번에 이거랑 이거랑 다 같이 내려가는데 올릴 때는 이거 한 개로 두 번 더 올려야 되는 거야.
올릴 땐 두 번 올려야 되네요. 요런 것도 AMG도 다 장착한 거죠.
카본이랑 이런 것도 다 없었는데 이거 AMG랑 요거랑 다 한 거고.
자, 이렇게 오히려 제가 혼자 하는 것보다 차주 형님이랑 이렇게 같이 리뷰를 해보니까 좀 더 디테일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디자인 리뷰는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